2023년 계묘년 52세 임자생 운세입니다.
임자생 여러분들은 올해는 여러모로 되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꼼꼼하시고 열심히 일하시고 성실하신 분들, 한우물만 파시는 분들도 많고요. 인간관계도 그냥 이 사람 알면 그냥 진득하게 꾸준히 가시는 분들, 사람을 막 옮겨 타고 바꾸고 가리고 막 이런 분들보다는 그냥 그 사람을, 근데 한번 사귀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한번 친해지고 한번 이 사람을 알게 되면 굉장히 내 간쓸개도 빼줄 정도로 그 사람 한번 믿기 시작하면, 그렇지만 그러다가 이제 배신을 <laughs> 당하는 수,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 한 해는 좀 이런 분들은 여차여차하면 올해 좀 관재나 송사 문제로 좀 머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세요. 그래서 관재까지는 법정까지는 안 가더라도 관재 구설까지, 관재 구설, 송사 시비, 인간의 구설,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삼재도 삼재지만 삼재가 그닥 좋은 삼재는 아닙니다. 복삼재라고 이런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삼재 때는 뭐든지 다 조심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재물이나 이런 거는 올 한 해는 그냥 저냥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알뜰살뜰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돈을 차곡차곡 차곡 창고가 개미가 탑을 쌓듯이 창고에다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켜켜이 쌓아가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해는 나가는 돈을 조금 줄여야 되시는 거예요. 어디다 투자를 한다던가 주식을 한다던가 어떤 사람에게 돈을 대상에게 빌려준다던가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내가 이 돈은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그냥 버린다는 생각으로 그냥 하시면 모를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돈은 올해 나가는 돈은 절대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올해는 나가는 돈은 절대 삼가하셔라. 그냥 켜켜켜이 창고에다가 개미가 탑을 쌓듯이 그렇게 싸셔야 된다. 건강상에는 굉장히 이런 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성실히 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몸이 좀 이제 관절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안 좋겠다. 이런 분들은 앞으로도 관절염, 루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풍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제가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요런 것만 좀 유념하신다면 이런 분들도 말년에 가서는 자식복이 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자식복이 있어서 내 자손에게 올 한 해도 좀 성실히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특별하게 변함이 없이. 그래서 자식복이 있으시다는 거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올 한 해는 계묘년 한 해는 이런저런 이렇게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 좋.